여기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경주 불국사입니다. 같이 둘러볼까요? 무엇을 보았나요? 혹시 두 개의 탑을 보았나요? 기억이 잘 안 난다고요? 맞아요. 우리는 유적지 혹은 절에 가서 탑을 보고 그냥 지나친 적이 많았을 거예요. 단순히 장식을 위해 꾸며놓은 것처럼 보이는 탑. 하지만 그 탑 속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의미와 원리가 숨겨져 있답니다. 그동안 모른 채 지나쳐왔던 탑에 대해 같이 배워볼까요? 그런데 왜 탑이라고 부를까요? 탑은 고대 인도의 산스크리트어에서 무덤 건축물을 의미하는 스투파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어요. 이 스투파가 중국으로 건너와서 졸타파로 발음되었고 우리나라로 건너와서는 줄여서 탑으로 불리게 되었답니다. 그렇다면 탑은 왜 만드는 걸까요? 탑은 부처가 돌아가신 뒤 시신을 화장하는 과정에서 나온 구슬 모양의 유골인 사리를 모시기 위해 만들었어요. 하지만 사리의 양이 적어 모든 탑에 모실 수 없기 때문에 부처의 말씀을 적은 경전을 탑에 모시기도 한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탑이 부처의 정신과 가르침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러한 탑은 위치, 층수, 그리고 재질에 따라 이름을 붙인답니다. 이 탑을 같이 살펴볼까요? 이 탑은 흥법사지에 있는 3층으로 된 돌로 만든 탑이에요. 그렇다면 이름은 흥법사지 3층 석탑이 되겠네요. 탑에 이름 붙이기 혼자서도 할 수 있겠죠? 탑은 재료에 따라 나무로 만든 목탑, 돌로 만든 석탑, 구운 벽돌로 만든 전탑, 자연 상태의 돌을 벽돌 모양으로 쪼개서 만든 모전 석탑이 있어요. 목탑은 가장 오래된 탑의 형식으로 우리나라에도 많은 수의 목탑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하지만 쉽게 썩는 나무의 특성과 많은 전쟁을 치러온 우리의 역사 속에서 많은 수의 목탑이 사라졌고 현재 남아있는 목탑은 충북 보은의 법주사 팔상전이 유일하답니다.
석탑은 우리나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탑이에요. 현재 대략 1000개가량의 석탑이 우리나라에 남아있는데요. 이러한 석탑은 목탑의 단점을 극복할 수 있고 흰색을 사랑했던 우리의 전통과 함께하며 예술적으로 완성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전탑은 흙으로 구운 벽돌로 쌓아 올린 탑을 말해요. 큰 돌을 쌓아 올린 석탑과 달리 전탑은 작은 벽돌을 쌓아 만들었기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탑 전체가 뒤틀리거나 부서지는 단점을 지니고 있어요. 모전석탑은 돌을 벽돌 모양으로 쪼개고 다듬어 전탑처럼 쌓아 올린 탑을 말해요. 모전석탑은 언뜻 보면 전탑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전탑의 벽돌처럼 반듯한 모습이 아닌 울퉁불퉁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어때요? 전탑과 모전석탑 비교할 수 있나요? 이제 탑의 구조에 대해 살펴볼까요? 탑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탑의 아랫부분을 기단부, 가운데 부분을 탑신부, 윗부분을 상륜부라고 합니다. 기단부는 탑의 기초로서 탑을 지탱하는 부분인데요. 크게 지대석, 1층 기단, 2층 기단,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지대석은 땅과 맞닿아 있는 넓은 돌로 탑의 기초 역할을 합니다. 그 위에 1층 기단과 2층 기단이 놓이게 되는데 아래를 1층 기단, 위를 2층 기단이라고 합니다. 탑신부는 탑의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으로 이곳에 부처님의 사리와 장신구, 경전 등이 놓인답니다. 탑신부는 크게 몸돌과 지붕돌로 구성되는데 몸돌은 탑신, 지붕돌은 옥개라고 불리기도 해요. 상륜부는 탑의 가장 윗부분에서 탑을 장엄하게 꾸며주는 부분인데요. 각각의 장식물은 부처의 정신세계를 나타낸답니다. 아쉽게도 상륜부는 크기가 작고 얇아서 파손되어 없는 경우가 많답니다. 이렇게 이루어진 탑의 층수는 어떻게 세는 걸까요? 탑의 층수는 탑신부가 기준이 되는데요. 몸돌 하나와 지붕돌 하나가 모인 한 쌍이 한 층이 됩니다. 영상 속 탑에서 몸돌과 지붕돌이 몇 쌍인지 같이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이 탑은 3층 탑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에게 문제 하나를 내보도록 할게요. 이 탑은 몇 층인지 세어볼까요?
네, 맞아요. 몸돌과 지붕돌이 5쌍이 있네요. 5층이 되겠네요. 어때요? 참 쉽죠? 지금까지 우리는 탑에 숨겨진 의미, 이름을 붙이는 방법, 그리고 재료와 구조까지 살펴보았어요. 어때요? 재미있었나요? 문화재 학자인 유홍준 선생님께서는 자신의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라. 친구들이 우리의 문화재를 사랑할수록 우리의 문화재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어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는 의미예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문화재를 통해 조상들의 지혜를 배우고 그 지혜를 통해 우리의 문화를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